안녕하세요. 프로그램별 영상입니다. 해당 영상은 상단 유튜브 버튼을 누르면 시청 가능합니다. 품목군 등록에 대한 내용이고요. 말 그대로 품목을 묶는 어떤 분류를 지정하는 항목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행 추가를 한 다음에 코드를 입력하시고요. 자동으로 참고로 대문자로 바뀝니다. 저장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등록하고 얘죠. 자동으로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써먹냐면 제품 등록할 때 품목 정보 관리에서 바로 이 항목입니다. 품목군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방금 입력한 BEE 테스트 분류도 여기 있죠. 이렇게 등록하시면 그 제품으로 나중에 매출이라든지 주문이라든지 어떤 현황을 뽑을 때 품목군으로 그룹을 지어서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품목군 하나예요. 이 품목군은 아마 현업에서 반드시 필요하겠지만 이거 하나만으로는 당연히 부족하죠. 왜냐하면 옷 같은 것만 따져도 계절별로 분류할 수 있고요. 용도별로 분류할 수 있고요. 사이즈별로도 분류할 수 있고요. 여러 가지 분류 방법이 많기 때문에 사실 품목군 하나로는 부족한데, 그래서 품목군은 일단 그 제품을 대표한 그 회사에서 제품을 분류하는 가장 큰 기준으로 삼으시고요. 세부적인 분류는 여기 또 있어요. 품목 분류 그룹 등록이라고. 여기서 등록하시면 됩니다. 우선은 품목군은 제품의 가장 큰 분류, 가장 대표할 수 있는 분류로 분류를 나타낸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